할렐루야. 쉬운 성경으로 구약 듣기 33일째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27장부터 민수기 2장까지를 들으시겠습니다. 레위기 27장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헌금을 가르칩니다. 하나님 나라는 택하신 백성들이 스스로 바치기로 서원한 헌금과 의무적으로 바쳐야 하는 헌금을 통해 자발적으로 헌신하고 의무적으로 동참하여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이제 레위기가 끝나고 민수기를 들으십니다. 민수기는 광야교회의 모습을 보여주는 성경입니다. 민수기는 출애굽기의 성막이 완성된 상황에서 시작해서 행군을 준비하지만 38년간 방랑하게 되고 또 새로운 세대가 모압 평지에 이르러 가나안 정복을 준비하게 되는 전 과정을 기록했습니다. 출애굽기에서 성막을 완성한 시기는 제2년 1월 1일이고 민수기가 시작하는 지점은 제2년 2월 1일입니다. 그 한 달 동안 모세는 레위기에서 들으신 것처럼 대제사장과 또 제사장을 세우는 위임제사를 거행하고 첫 번째 제사를 드렸습니다. 민수기 1장은 광야 여행과 가나안 정복 전쟁의 효과적 완수를 위해 이스라엘을 군대로 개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군대를 계수하고 각 지파의 관리 책임자를 선별합니다. 또한 그 조사 대상에서 제외시켰던 레위인들의 고유한 직임을 설명합니다. 민수기 2장은 행진을 멈추고 휴식할 때의 진영 배치와 행군 순서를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휴식할 때도 이스라엘 12지파가 성막을 중심으로 동, 서, 남북으로 세 지파씩 진영을 갖추고 머물 것을 상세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계신 성막을 중심으로 진영을 배치하여 휴식을 하든 전진을 하든 평화시에도 전쟁시에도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조직하신 이스라엘 군대인 광야교회에 대해 묵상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집트에서 나온 지 2년 만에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군대로 정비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많은 싸움을 치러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전쟁을 포함하는 것이었습니다. 광야에 세워진 하나님의 교회는 전투하는 교회이고 이스라엘 백성은 군대였습니다. 먼저 각 지파의 지도자가 지명됩니다. 장교부터 임명하신 겁니다. 이들이 백성을 뽑았고 하나님께서 지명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정한 각 지파 대표자들의 이름은 매우 경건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헌신적인 충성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군인을 모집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모든 남자의 수를 계수하시고 20살 이상 된 남자로서 군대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의 수를 가족별로 집안별로 적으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군대로서 영적 전쟁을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의 자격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사람 중에서 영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강건한 성도를 세우셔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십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전쟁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한 거룩한 전쟁이기 때문에 건강하고 온전한 영적 준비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교회는 교인과 성도가 있습니다. 교인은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고 성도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교인 중에는 아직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한 분들도 있습니다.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십시오. 성령 충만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붙잡힌 성도로 새로워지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군대는 경건하고 헌신된 지도자와 영육간의 강건한 군인으로 이루어집니다. 사랑하는 중앙가족 여러분, 죄악 세상과 싸우는 군대의 대장이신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직접 통솔하시며 하나님께 온전히 붙들려 순종하는 성숙한 성도와 헌신되고 충성된 지도자를 부르십니다. 예수님을 구주와 주인으로 고백하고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 거룩한 승리자, 하나님 나라의 군대로 세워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